누리야, 너 거기서 뭐해? 응? 일로와, 일로와. 누리 일로와. 응, 아이고 이뻐, 우리 누리. 아이고 기지개. 아이고 이뻐라. 누리 왔죠? 우리 누리 왔어.
네, 여보세요.
누리 간식 줄까? 간식 줄까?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응? 우리 누리 간식 줄까? 응?
삼시세끼 사 먹습니까?
기다려, 간식 줄게. 간식?
네.
아이고 아픔하고. 잠깐만.
학교 버스에서 내려 집으로 가던 9살 여학생이 납치됐다가 17시간 만에 무사히 부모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디가?
납치범은
누리 맛있어? 아이고, 너무 많이, 야, 누리 너무 많이 했어. 그만 먹어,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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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너무 많이 쏟아졌어. <laughs> 누리 너무 많이 쏟아졌어. <laughs> 너 횡재했다, 응? 누리? 누리 횡재했어? 뚜껑 어디 갔어?
맘스터치요? 모스버거는 있는데.
누리 횡재했죠? <laughs> 누리 어디가? 응? 아유, 이뻐, 누리. 간식 찾아? 간식 찾아? 우리 누리 간식 어디 있을까? 간식 어디 있을까? 야, 안 보이잖아. 이렇게 봐. 간식 어디 있을까? 아이고, 그거 다 먹네. 이 많은 거. 그 쏟아진 거 다 먹고. 어, 깜짝이야.